안녕하세요. 어린 딸 하나 키우고 있는 삼십 대 여성이에요. 아픈 시어머니를 두고 정말 제가 못 데쳐먹은 건가 싶어서 얘기 좀 해보러 왔어요. 두서가 없더라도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남편하고는 대학생 때부터 십 년 가까이 사귀다 결혼했어요. 남편은 저보다 두 살이 많았고 전역하자마자 복학했는데 그때 저한테 첫눈에 반했다고 했습니다. 이후로 남편이 한 일 년을 죽자사자저를 쫓아다녔고 저도 얼마나 내가 좋으면 저럴까 하는 생각에 결국 마음의 문을 열게 되었네요. 둘 다 졸업까지 한 학기를 남기고 취업을 할지 어쩔지 고민하다가 회계사 공부를 시작했는데 어려운 건 알고 있었지만 생각보다 훨씬 어렵더라고요. 그리고 이건 뭐 여담이지만 어차피 따지고 보면 둘 다 떨어졌으니 누가 더 잘났다 이런 것도 아니지만서도 남편은 일 차도 한 번을 패스하지 못했고 그나마 저는 이 차까진 두 번이나 갔는데 결국 또 거기서 미끄러졌어요. 그래서 안 되겠다 싶어서 제가 남편에게 이거 하지 말고 우리 공무원 시험이나 준비하자고 몇 번이나 권했는데 남편이 자존심이 있지 어떻게 회계사 공부하다가 구급 공무원 공부를 하냐며 할 거면 저나 혼자 하라는 거예요. 좀 어이가 없었지만 제가 뭐 남편 인생 대신 살아줄 것도 아니고 자기가 그렇다는데 거기다 대고 무슨 말을 할 수 있었겠어요. 그래서 알아서 하라 하고 저는 저대로 공무원 시험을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남편에겐 말하지 않았었는데 구급하고 칠 급을 동시에 준비했어요. 주변에서 몇몇은 미친 짓이라 했고 몇몇은 한 번 해봐라 했는데 그땐 그래도 지금보단 어렵기에 패기로 도전해봤던 거죠. 아무튼 그리고 일 년 만에 칠 급 공무원 시험에 합격했네요. 하지만 남편은 그런 저를 보고는 그래도 공무원은 회계사한테는 비빌게 못되네 어쩌네 하면서 포기를 못하더라고요. 그렇게 날린 세월이 오 년입니다. 그리고 그 오 년 동안 헌신적이었다고는 할 수 없지만 저 나름대로 남편을 많이 챙겼거든요. 남편은 수험생이었던 반면 저는 사회인이었으니 언젠가부터 당연하다는 듯이 데이트 비용도 제가 더 많이 부담하게 되었지만 그걸로 딱히 남편 속 긁은 적 없고요. 남편이 표현하기를 제가 자기를 배신하진 않을지 걱정된다고 하여 사람들 만나는 횟수도 많이 줄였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진짜 한심해요. 저도 저지만 남편이야말로 그런 쓸데없는 걱정하느라 시험에 떨어졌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싶거든요. 아무튼 그러다가 저희 사귄 지 칠 년 좀 넘어가던 때 남편이 그냥 취직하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그렇고 남편 부모님도 쌍수 들고 환영하신 걸로 알아요. 그런데 그때 이미 남편 나이도 나이였고 딱히 내세울 만한 게 없었습니다.
회계사 하나만 바라보고 있었으니 남들 다 가지고 있는 영어 성적도 없었고 말 그대로 이력서에 채워 넣을 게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번엔 또 자기도 저처럼 칠 급 공무원 시험을 보겠다는데 제가 뭐 같아붙어 말은 안 하겠어요. 하지만 시작부터 막말로 글러먹은 태도였고 절박한 사람들을 다 이겨먹을 만큼 좋은 머리도 아니었으니까 당연히 결과는 낙방이었습니다. 그래서 결국 남편이 시작한 게 학원 선생님이었어요. 그나마 초등학생들을 상대로 하는 학원이었고 이것도 아주버님이 당신 친구한테 부탁하여 어렵사리 들어간 거예요. 그리고 이 무렵 남편 쪽에서 결혼을 서두르기 시작했습니다. 저희가 만난 세월이 몇 년이냐 하시며 시부모님께서는 이제 당신 아들도 안정적인 일자리가 생겼으니 빨리 결혼해서 애 낳고 해야 하지 않겠냐? 그런데 제가 말을 안 한 게 제가 친정어머니가 안 계세요. 제가 고등학교 때 암으로 투병하시다 돌아가셨거든요. 그리고 이후로 친정아버지가 혼자서 저를 키워주셨는데 그래서 친정아버지도 제가 그냥 남편이랑 결혼했으면 하는 눈치셨어요. 시댁에서 제가 어머니가 안 계신 걸로 반대를 안 하는 것만으로도 어디냐 하시며 저희 친정아버지 사고방식이 말 그대로 옛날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어쩌다 보니 남편이 학원 들어가고 일 년도 되지 않아 저희는 부부의 연을 맺게 되었습니다. 결혼하고 나서는 일부러 시댁에 더 자주 찾아뵙고 더 잘하려고 했어요. 이것도 다 저희 친정아버지가 그렇게 하라고 하셨거든요. 그래야 예쁨 받는다고 싹싹하게 잘해라. 엄마 없어서 이런다 저런다 소리 안 나오게 눈치껏 잘해라. 친정아버지는 나름대로 제가 시댁에 밉보일까봐 걱정이 많으셨으니 그런 잔소리를 하셨던 거예요. 그리고 저도 그런 친정아버지의 마음을 이해했기에 아버지 말씀대로 시부모님께 잘하려고 정말 노력했습니다. 원래는 제가 친정아버지는 물론이고 친한 친구들하고도 정말 급한 일이 아니면 문자로 간간히 소식이나 전하는 성격이었는데 남편 말로는 시부모님이 살가운 며느리를 원하셨다 해서 매일같이 아침 저녁으로 연락드렸고요. 신혼 후 처음 맞은 연말에도 시부모님을 저희 집으로 초대해 식사했고 새해에 시댁에 와서 떡국 좀 끓이라시길래 해본 적 없는 요리였지만 인터넷 뒤져가며 요리책 찾아가며 정성 다해 한상 차려드렸고요. 구차해 보일까봐 하나하나 나열할 순 없지만 저 정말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런데 아주버님이 재혼을 하셨거든요. 원래 형님하고는 제가 남편과 결혼하기 전에 이미 이혼한 상황이었기에 원래 형님이 어떤 분이셨는지 어쩌다 이혼을 하게 되신 건지 그런 건 모르지만 아무튼 재혼을 하셨어요. 아주버님한테 세 살 난 아들도 있었는데 상대는 초혼이란 말을 듣곤 정말 사랑하나 보다고 대단하다 생각했죠. 그리고 더 놀라운 사실은 아주버님과 재혼한 상대가 모 중견기업의 딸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뭐 그쪽 집안이 가정사가 복잡해서 언론에선 딸이 없다고 한다며? 어쨌든 나중에 기업을 물려받을지도 모르네 어쩌네. 솔직히 저는 들으면서도 그렇구나 하고 말았는데 저 빼고 다른 시댁 식구들이 어찌나 새형님을 대단하다 치켜세우던지. 심지어 저희 남편까지도 말이죠. 아무튼 그래도 뭐 그러려니 했습니다. 형님이 대단한 집 출신인 거는 말 그대로 형님 팔자고 저는 제 팔자가 따로 있는 거고 그렇게 생각했지 그걸 비교하면서 제 스스로 주눅이 든다던가 그런 건 없었죠. 그런데 어머님은 형님과 저를 어찌나 대놓고 차별을 하시던지. 저랑 남편이랑 결혼하던 당시 시댁에서 오천만 원을 지원해 주셨고 저는 제가 모아둔 돈이 있었기에 따로 친정아버지께 손을 벌리진 않았어요. 솔직히 말해서 남편이야 벌어놓은 게 전혀 없었으니 시댁에서 도와주시는 게 당연하게 느껴졌던 것도 사실이에요. 결혼 자체도 시댁에서 서두르길 바랬으니 시댁에서 돈을 해주셨다고 해서 그게 눈물나게 감사하고 그런 건 없었죠. 하지만 아주버님이 재혼하던 당시 형님 쪽에서 집을 해왔거든요. 그러니까 그때부터 어머님이 저하고 형님을 비교하고 차별하기 시작하셨죠. 누구는 빈손으로 덜렁덜렁 시집을 왔다며 이래서 가정교육이 중요한 거네 어쩐 거네. 근본이 어떻고 저떻고 하시는데 제가 무슨 얼마나 대단한 집안에 시집을 온 것도 아닌데 이런 소리까지 들어야 하나 싶대요. 그래서 한 번은 저도 약도 오르고 그래서 일부러 어머님 들으시라고 그랬어요. 여자 직업으로 칠 급 공무원이면 어디서 빠지는 것도 아닌데 주변에서들 저더러 왜 그렇게 빨리 시집 갔냐 아깝다 그런다고요. 그랬더니 어머님이 뭘 하셨던 줄 아세요? 그거야 하자 없는 사람들 이야기고 그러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동안 저희 어머님은 친정어머니가 안 계신 게 제 하자라고 생각하셨던 모양이래요. 그리고 그때 진짜 정이 떨어진다는 게 이런 거구나 싶었습니다. 그래도 제 딴에는 아무리 못난 남편이어도 남편 낳아주시고 키워주신 분이니까 잘해드리려고 했는데 그냥 더는 아무것도 하기 싫어졌어요. 그래서 이후로는 제가 먼저 거리를 두기 시작했는데 더 속상했던 건 뭔 줄 아세요? 제가 거리를 두던 말던 어머님은 관심도 없으셨다는 거예요. 차라리 남편을 통해서라도 괘씸하다 서운하다 하셨으면 모르겠는데 말 그대로 저한테 쥐똥만큼도 관심이 없으시더라니까요. 그러다 결혼한 지 삼 년째 되던 해 제가 딸아이를 낳았는데 그때도 병원에 오셔서는 제 얼굴을 쳐다보지도 않으셨어요. 오히려 세상에 나온 지 얼마 되지도 않는 그 조그마한 아이한테 머리가 크다느니 콧대가 주저앉았다느니 서운한 말씀만 잔뜩 해대셨죠. 그리고 이후로도 저희 딸을 예뻐하신 적이 없어요. 안아주신 적도 거의 없어서 지금도 저희 딸은 어머님을 보고도 멀뚱멀뚱 낯을 가려요. 친정어머니가 안 계시다 보니 외할머니 정을 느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친할머니 정이라도 알게 해주고 싶었는데 어머님이 먼저 선 딱 긋고 벽치고 계시니 야속하지만 어쩔 수가 없었습니다. 솔직히 저를 안 이뻐하시고 새형님에 비해 저를 깔보시는 거 얼마든지 그러려니 할 수 있었어요. 그런데 저희 딸한테까지 그러시는 게 하루하루가 지날수록 더욱더 원망스럽고 야속하고 그래서 어머님이 어떻게 생각하시건 간에 저는 제 안에서 마음을 접었어요. 어머님에게 일말의 기대도 남기지 않았고 어떤 미련도 갖지 않기로 했죠. 남편에게도 대놓고 말했습니다. 당신도 보다시피 어머님한테는 형님이나 며느리지 나는 남보다도 못하다. 당신 손녀도 나 몰라라 하시지 않냐. 그러니 더는 나한테 며느리 도리니 뭐니 기대하지 마라. 그런데 웃긴 건 남편이 기껏 한다는 소리가 저더러 며느리 도리를 했으면 얼마나 했다고 그렇게 말을 하랸니다. 형수야 툭하면 어머님 모시고 나가서 좋은 거 먹여드리고 비싼 거 입혀드리고 그러지만 저는 거기에 비하면 뭘 얼마나 했다고 그렇게 삐졌냐고요. 다른 사람이 뭐라고 한 것보다 남편이 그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니까 정말 속상하대요. 하지만 속상하다 말한다고 알아줄 것 같지도 않아서 저도 남편더러 맞다고 그랬습니다. 형님만큼 해드릴 능력이 안 돼서 해드린 거 없고 앞으로도 못 해드리니 그런 줄 알라고 했죠. 그런데 저희 애가 돌되던 해 집안이 발칵 뒤집어지는 일이 있었습니다. 형님이 애를 가졌는데 그게 화근이었어요. 알고 보니 아주버님은 이미 정관수술을 받은 상황이었는데 형님한테는 그 이야기를 안 하고 결혼을 했던 거죠. 그런데 형님은 임신을 했고, 그러니까 아주버님은 형님의 바람을 의심했고, 형님은 수술이 잘못된 걸 수도 있다면서도 어떻게 정관수술까지 해놓고 초혼인 나를 속였냐며 사기 결혼이네 어쩌네. 그냥 한마디로 엉망진창이 따로 없었습니다. 그리고 형님 입장에선 아주버님이 계속 찝찝하다 어쩌다 하니까 자기는 결백하다며 오히려 아주버님을 사기 결혼으로 고소한다 하고. 그런데 결국 임신한 지 칠 개월째 되던 때 형님이 유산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뭐 누가 잘못한 건지 잘잘못을 가리기가 아주 어려워졌었죠. 그러면서 결국 형님이 먼저 이혼하자고 나온 모양입니다. 아주버님 애를 자기 자식처럼 키울 생각이었지만 그래도 자기 배 아파 낳은 자식도 꼭 하나 가지고 싶었고 그 이야기를 결혼 전에 아주버님한테 몇 번이나 했었다면서 그런데도 정관수술 이야기는 입도 뻥끗 안 했다고. 아주 음흉하고 더러운 인간이라면서. 그리고 원래 결혼기간이 짧으면 위자료를 거의 못 받는다고 들었는데 비싼 변호사를 썼는지 결국 아주버님이 위자료도 이천만 원인가 내줬습니다. 그리고 어머님한테 그간 선물한 보석이며 밍크며 명품백들까지 한 개도 안 남겨놓고 싹 다 뺏어갔죠. 저는 형님한테는 달리 미운 마음은 없었기도 하지만 어머님이 그렇게 비교할 때도 부럽다는 생각은 든 적이 없었는데 그땐 부럽더라니까요.
그런데 더 어이가 없었던 건 안 좋은 일은 연달아 온다더니 시댁이 딱 그랬습니다. 아주버님과 형님이 이혼하고 일 년 좀 지났을 때였어요. 어머님이 위암 판정을 받으셨습니다. 어머님은 아주버님 일로 당신이 하도 스트레스를 받아 이렇게 된 거라며 죽기 싫다 이렇게는 못 죽는다 소리를 낮이고 밤이고 대중없이 남편에게 전화해 하소연을 하시더라고요. 물론 저한테는 안 하셨습니다. 어차피 제가 어머님 전화를 받지도 않았고 어쩌다 받은들 로봇 마냥 네 아니오만 해댔거든요. 그런데 어머님이 암 판정받고 세 달쯤 넘어선가? 아버님이 아주버님과 저희 부부한테 얘기 좀 하자며 자리를 만드셨습니다. 그리고는 하시는 말씀이 당신 혼자 어머님 챙기려니까 힘들어 죽겠다면서 누가 됐든 어머님 좀 모시고 가라. 아니면 둘이서 일주일씩이든 한 달씩이든 돌아가며 모시라셨습니다. 그러자 아주버님이 아주 아버님 말씀이 끝나기가 무섭게 난색을 표했어요. 위자료 빼주고 어쩌고 하면서 방 한 칸에 반지하로 이사했는데 거기서 어떻게 어머님을 모시냐며 오히려 어머님 건강에 해롭네 어쩌네. 자기가 모시기 싫다 소리를 나불나불 길게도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아주버님이 저희더러 거긴 방도 두 개고 그러니까 당분간 저희 애랑 어머님이랑 한 방 쓰게 하면 되지 않냐입니다. 어이가 없어서 제가 그거를 아주버님 마음대로 정하시냐 했어요. 저희 딸, 어머님한테 아직도 낯가리고 불편해한다고 어머님도 저희 딸 안 예뻐하시는 거 아시지 않냐고. 그런데 어떻게 한 방을 쓰게 하겠냐고 제가 싫어서 안 된다고 했죠. 그러자 아버님은 아무리 그래도 시어머니가 아픈데 그거 좀 불편한 건 감수해야 하지 않겠냐입니다. 아주버님도 저한테 어머님이랑 사이 안 좋은 건 알지만 그래도 이건 아니라고 하길래 아픈 게 벼슬이냐고 그랬어요. 그리고는 앞으로도 이런 이야기 하실 거면 저는 빼고 하시라 했죠. 남편에게도 진작에 얘기했다. 며느리도리 같은 건 안 하고 오로지 남편의 아내로 아이의 엄마로만 살겠다고. 그리고 말이 나왔으니 말이지만 어머님한테 가서 먼저 여쭤보셔라. 어머님이 나를 며느리로 생각한 적은 있으신가? 그랬더니 다들 더는 아무 말도 못하대요. 자기들도 눈 달리고 귀 달렸으니 제가 무슨 말을 하는 건지 알아들었던 게죠. 그리고 그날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남편이 저한테 정말 안 되겠냐입니다. 뭐가? 하고 알면서도 되물었어요. 그러니까 남편이 어머님이 불쌍하지도 않냐면서 이참에 한번 기회를 드리면 어떻겠냐대요? 그래서 안 불쌍하다고 그랬어요. 정말로 하나도 불쌍하단 생각이 안 들었거든요. 어머님은 당신이 이렇게 아쉬운 처지가 되는 날이 올 거라곤 꿈에도 모르셨을 테죠. 그러니 저를 그렇게 막대하셨겠지만 저는 오히려 어머님 아프신 걸 보니까 신이 정말 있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왜 뿌린 대로 거둔다고 하죠. 제 마음은 상상 이상으로 싸늘하게 식어 있었던 모양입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왜 제가 어머님을 불쌍하게 여겨야 되는지 모르겠거든요. 남편에게 안 된다고 분명히 말했는데 이제 와서 자꾸 어머님을 내 앞에 들이민다던가 우리 사이에 우겨 넣으려고 하지 말라 했습니다. 그랬다간 당신도 내 눈 밖으로 치워버릴 거라고 당신 없이 우리 애 키우는 거 나 하나도 두렵지 않다고 했죠. 그랬더니 남편도 알겠다면서 더는 말을 안 하네요. 똑같은 사람은 되지 말아야지. 원수를 사랑하라지 그런 말도 나름대로 되새겨봤는데 결국 제 속만 썩어 문드러지는 것 같아서 그것도 그냥 때려치렵니다. 어머님이 어떻게 되시든 솔직히 관심 없어요. 돌아가시길 바라는 건 아니지만 낫게 되면 낫게 되는 거고 아니면 아닌 거지. 정말 딱 그 정도네요.